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 개론의 김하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도 어김없이 오엑스 문제 들어가 봅니다. 일 번 볼게요. 가격은 대상 부동산에 대한 현재 값이지만 가치는 장래 기대되는 편익을 예상한 미래값이다. 언뜻 보면 그럴듯하지요. 근데 우리 어떻게 배웠습니까? 가격은 거래 당사자 간의 실제 거래 시 지불된 금액이기 때문에 성격상 과거의 값이고, 가치는 장래 편익을 현재 가치로 환원한 값이기 때문에 성격상 현재 값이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일 번 틀렸고요. 이 번 부동산 감정평가에서 기준 시점, 기준 시점은 감정평가 의뢰일이 기준이 된다. 틀렸죠? 기준 시점은요, 감정평가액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날짜인데 원칙이 있죠. 원칙은 대상 물건의 가격 조사를 완료한 일자가 원칙이 되고요. 다만 기준 시점이 미리 정해진 때에는 가격 조사가 가능한 경우에 한하여 그 일자를 기준 시점으로 할 수 있다는 규정이 존재하는 겁니다. 자, 이 번도 틀렸네요. 삼 번 가치 발생 요인 중 상대적 희소성은, 자, 희소하다는 건 뭔가 부족하다는 뜻이죠. 예쁘게 포장하면 인간의 욕구나 욕망에 비하여 그 욕구 욕망을 충족할 수 있는 재화가 양적 질적으로 한정되어 부족한 상태를 말한다 라고 배웠던 기억 있으시죠? 그래서 삼 번은 맞네요. 자, 사 번 볼게요. 유사 지역이란 대상 부동산이 속한 지역이다. 벌써 미쳤네요, 여러분. 일단 첫 번째, 인근 그 대, 지역 분석의 대상 지역은 크게 인근 지역, 유사 지역, 동일 수급권 세 가지 구분되는 건 기억나시죠? 근데 인근과 유사 지역의 근본적인 차이점이 뭡니까? 그렇죠. 대상 부동산이 속한 지역은 인근이고 속해 있지 않은 지역이 유사 지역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대상 부동산이 속한 지역이니까 이미 유사 지역이 아니라 인근 지역이 되기 때문에 틀렸다. 자, 오 번 지역 분석은 대상 부동산에 대한 미시적 국지적 분석이고 개별 분석은 대상 지역에 대한 거시적 광역적 분석이다. 이미 틀렸죠? 자, 지역 분석과 개별 분석의 위치가 바뀌었음을 쉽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육 번 볼게요. 감정평가 법인 등은 법령에 다른 규정이 있을 때는 감정평가액을 시장가치 외의 가치를 기준으로 결정할 수 있다. 이게 시장가치 외의 가치, 즉 시장가치 기준 원칙의 예외죠. 세 가지 있죠. 첫 번째, 법령에 다른 규정이 있을 때, 두 번째, 의뢰인의 요청이 있을 때, 세 번째, 사회 통념상 필요하다고 인정될 때. 이렇게 세 가지 경우에는 시장가치 외의 가치를 기준으로 감정평가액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게 감평규칙의 규정입니다. 자, 그럼 육 번 맞았고요. 칠 번 감정평가 법인 등은 시장가치 외의 가치를 기준으로 감정평가할 때는 감정평가의 합리성이나 적법성이 결여되어 있다 라고 판단할 때는 의뢰를 거부하거나 수임을 철회할 수 있다는 게 법의 규정이죠. 옳은 지문이에요. 자, 팔 번 볼게요. 수익분석법은요. 최소한 수익 방식에서 임대료를 구하는 방법이죠. 근데 읽어보니까 뭐 조문을 다 못 외웠다고 가정해 봤을 때 최소한 대상 물건의 가액을 구하는 방법은 수익 환원법인 건 아셔야죠. 우리 수익 방식을 구분할 때 수익 방식에서 가액, 즉 가격 구하는 방법은 수익 환원법이고 임대료 구하는 방법이 수익 분석법이었지 않습니까? 맞죠? 그래서 얘는 제목이 수익 분석법이 아니라 수익 환원법이 돼야 맞는 문장이 되므로 팔 번은 틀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구 번 볼게요. 가치 형성 요인이란 대상 물건의 시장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일반, 지역, 개별 요인 등을 말한다. 이 문장도 얼핏 보면 그럴듯하죠. 다만 시장 가치가 아니라 법조문에서 말하기를 경제적 가치라고 써 있다는 거죠. 가치 형성 요인이란 대상 물건의 경제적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일반, 지역, 개별 요인 등을 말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자, 틀렸습니다. 십 번. 임대료를 평가할 때는 주된 평가 방법이 임대가 나왔기 때문에 방법의 명칭도 임대자가 붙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적산법이 아니라 임대사례 비교법이 주된 평가 방법이 되는 겁니다. 틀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가볍게 오엑스 문제 살펴보았고 다음 시간에 보다 활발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